안녕하세요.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지금 경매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중에 아파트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중에서도 지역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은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노도강이라고 하는 지역에 아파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2021년도 상승 꼭지점에 다다랐을 때 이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오르는 바람에 이제 많이들 경기도권으로 많이 넘어갔죠. 근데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이 가격이 상승한 금액으로 8억에서 거의 10억대까지 올라간 금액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거의 6개월, 1년, 2년 만에 상승이 갑자기 그 가격이 반토막이 나게 되고, 그 반토막이 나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엄청 컸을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대출 이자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대출받은 금액이 지금 현재 반토막 난 금액보다도 더 높게 잡혀 있으니 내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거를 버틴다는 게 사실 말이 쉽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노원, 도봉, 강북구에 있는 지역의 아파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북부지방법원에 입찰하러 가면 빌라도 빌라 나름대로 인기가 있지만 노도강에 있는 아파트들 물건에 많이들 쏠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또 기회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입찰하고 계시고 매수하려고 하고 계시고요. 또 영끌 하셨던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최소 2년만 잘 견디십시오. 건축비 상승으로 인해서 입주 물량이 상당히 늦어지고 있습니다. 입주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또 기다린다면 가격이 어느 정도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니까요. 여러분들이 영끌 하셨던 분들은 어떻게든 버텨서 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또 반대로 그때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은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현재 경매 가격으로 봤을 땐 거의 반토막이 났기 때문에 그때 영끌했던 금액으로 봤을 때는 저렴한 금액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당시에 공부하셨던 분들이 지금이 기회라는 걸 알고 계셔서 입찰하실 수 있고요. 지금 아무리 가격이 떨어졌어도 가격이 비쌀 때 공부가 되지 않으셨던 분들은 지금 가격이 싸도 이게 맞을까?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때문에 절대 입찰은커녕 매수도 못해요. 그러면 언젠가 다시 가격이 오르면 아, 그때 살걸, 이런 얘기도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투자라는 것을 보면 누군가는 이득을 보고 누군가는 항상 손해를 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클을 알아야 우리가 실수를 하지 않고, 그리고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이 사이클을 알면 또 기다릴 줄도 압니다. 재테크 공부를, 그리고 경매 공부를 한 번쯤은 해서 내 걸로 만든다면 여러분들이 기회를 왔을 때 잡을 수 있으니까요. 꼭 공부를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입찰을 하거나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현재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현 시점이구나라는 것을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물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물건 사건 번호는 202 타경 105955번입니다. 소재지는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 중앙하이츠 아파트 상가 13층 10호입니다. 감정가는요, 6억 9,700만원이고요. 최저가는 4차 진행 중인 금액 3억 5천만원대 진행 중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요. 대지권은 11.75평, 건물 면적은 25.67평으로 실평수, 전용평수 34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라가 지금 20평 내외 되는 게 2억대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또 신축 같은 경우 3억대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아파트가 이 가격이라는 것은 정말 저렴하다는 거예요. 방 3개, 화장실이 2개 있는 30평대 아파트가 3억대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건물은 15층 중 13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96년 10월 12일입니다. 도시가스는 개별 난방이고요. 그리고 지하 주차장이 이렇게 있네요. 보시면 위치 및 주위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노원구 상계동에 소재하고 있고요. 노일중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나왔네요. 자세한 위치는 지도 보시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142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사무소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2-937-6951번이네요. 관리사무실 전화하셔서 미납관리비 여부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납관리비 여부를 알아보시면 전체적인 전용 공용에 대해서 다 말씀을 해 주실 거예요. 없다면 다행이지만 있다면 그 금액을 또 입찰가 산정에 잘 녹여내서 입찰가 산정을 잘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현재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총 층수 15층 중 13층이면 매도할 때도 사실 로얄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로얄층이라는 것은 매도가 층수보다도 더 잘 된다는 이야기겠죠. 네, 임차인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017년 11월 13일인데요. 현재 임차인은 전입일자가 2017년 11월 23일입니다. 전입일자가 지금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느립니다. 대항력은 없기 때문에 이 배우선님은 배당받는 금액이 없고 이 임차인과 잘 협의하셔서 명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기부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박태영님은 2017년 11월 13일 날 소유권 이전을 했습니다. 매매하셨고요. 근저당을 주식회사 저축은행에서 했고, 그 이후에 대부업, 캐피탈, 은행 이곳 저곳에서 지금 근저당 및 가압류, 그러니까 많은 곳에서 대출을 받았다는 것이 보여집니다. 금융대부업에서 임의경매를 넣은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임차인 현황을 이렇게 보셨잖아요. 확인할 것이 있죠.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 번 더 눌러보시는 거죠. 눌러보시면 지금 현재 경매 물건과 똑같은 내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점유자 배우선님 똑같고요. 그리고 보증금 차임은 미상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물건은 어차피 미상이더라도 배당을 받아갈 수 있는 임차인이 아니기 때문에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권리보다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항력을 갖추지 않은 임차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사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면 네, 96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라고 보여지는데요. 도어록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되어 있고, 임차인이 살고 있다라는 건 도배라든지 장판이라든지 여러가지 부분들을 또 수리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오래된 집주인보다는 이렇게 임차인이 많이 바뀐 물건들은 수리가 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그 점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실 보시면 끝에 있는 호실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내부 구조도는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발코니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발코니 확장을 한다면 아무래도 실내 공간이 좀 더 넓어지겠죠. 그 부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카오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대수가 크지 않은 아파트들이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학교로는 노일중학교, 노일초등학교가 이렇게 우측에 있고요. 그리고 또 상경초등학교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상계근린공원도 이렇게 있고요. 지도를 더 넓힌다면 수락산역과 마들역 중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7호선을 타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남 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마들역 방향으로 또 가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위치는 이렇습니다. 다들 아시는 창동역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북부 쪽에 입찰하러 가실 때 항상 가시는 북부지방법원 아시죠? 북부지방법원에서 중랑천만 건너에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부간선도로는 이제 강남부터 의정부까지 쭉 연결되어 있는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럼 road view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아파트 단지수가 크진 않지만 지상 주차와 지하 주차장이 같이 되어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대수가 많지 않아서 주차장은 많지만 그래도 세대수가 많지 않은 만큼 주차도 어려울 것이 없어 보여집니다. 이렇게 쭉 나가면 초등학교가 가깝기 때문에 이제 30평대 아파트를 또 거주하시는 분들은 또 이 아파트를 선호할 수도 있겠네요. 아파트가 이렇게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도 같이 형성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평수 30평대 84제곱미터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7층이 나왔는데요. 올수리가 1년 정도 된 물건이 지금 5억 7천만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물건도 7층인데 같은 물건으로 보여지는데요. 지금 5억 8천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84제곱미터는 물건이 없네요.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물건이 많이 없네요. 세대수가 작다 보니까 많이 나오지도 않고 2023년 11월에 5억 500만원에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나머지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아파트는 단지수가 작기 때문에 매매 거래가 많지 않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최근 2024년 2월에 3억 5,500만원의 전세가 나갔고요. 9월에도 3억 3천만원, 3억대 전세를 마칠 수 있고요. 현재 경매물건 현재 진행 중인 금액 한번 보겠습니다. 금액은 3억 5,600만원대 최저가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물건은 5억 7천만원에 약 2억 원 이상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요. 서울의 아파트를 내 집 마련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당 아파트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빌라보다는 아파트를 선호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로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파트를 잘 보시고, 그리고 임장 가셨을 때 실제 거래 가격이 얼마까지 되는지도 한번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올수리 하지 않고 바로 매도하거나 깨끗하게 하게 된다면 얼마에 또 매도가 가능한지도 알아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올수리에서 내가 그냥 편하게 거주하다가 매도하셔도 되니까요. 그런 부분들도 한번 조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를 좀 보여드렸는데요. 대지권은 11.75평이에요. 대지 면적이 아주 작지도 않고 평균 정도 되기 때문에 추후에 재건축도 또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건축이 안 된다면 또 리모델링으로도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 30년이 채 안 된 28년차 되는 아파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내는 아마 인테리어까지 좀 해봐야 될 것으로 좀 보여지니까요. 그 부분 같은 경우도 내가 어느 정도 인테리어를 할지 생각하셔서 입찰가 산정에 잘 녹이셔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당 물건을 입찰하지 않더라도 현재 노원구에 있는 아파트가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라도 내 집 마련 하실 때 또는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파트 가격으로 신축 빌라를 사느냐 아니면 구축 아파트를 사느냐, 여기에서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간단한 설명 그리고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기저기 다니기 좋으니까요. 임장 다니시면서 재테크 공부 그리고 경매 공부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